지난 대체거래소 안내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거래 매체에서 변경된 사항에 대하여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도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뤘다면 이번에는 매체에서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원 MTS에서 공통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자 하는데요. 처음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보시는 홈 화면과 같이 대체거래소 알아보기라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NXT 시장 무엇이 달라졌을까요를 이렇게 터치를 하시면 대체거래소 안내 가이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 NXT 상장 종목, 관심 종목 등록을 터치를 하시면 NXT 거래 가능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의 국내 종목 순위는 카테고리별로 통합 시세로 순위를 제공합니다. 지금 뜨고 있는 테마는 KRX 시세로 순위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공통으로 적용된 사항인데요. 기본 세팅 값으로는 통합시세, 스마트 주문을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통합시세는 KRX와 NXT를 합친 시세, 스마트 주문은 최선 집행 주문이라고 해서 KRX와 NXT 중에서 유리한 거래소로 주문을 내드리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주문 기본 세팅값 설정을 희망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전체 메뉴를 클릭하시고 국내 주식, 주식거래 신청, 국내 주식 대표거래소 등록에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대표거래소가 스마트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만약 KRX 혹은 NXT로 변경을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 하단의 대표거래소 선택, 최선 집행 의무 약관 확인 및 대표거래소 설정 유의사항 터치와 동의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변경이 완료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KRX로 이렇게 설정을 해드렸는데요. 주문화면에서 보시면 주문 유형 기본값이 KRX에 지정이 되어 있고, 만약 대표거래소와 이렇게 다르다면 대표거래소와 달라요 라는 문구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물론 대표거래소를 KRX로 했다고 해서 다른 거래소로 주문을 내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NXT의 경우 프리마켓, 메인마켓, 정규장, 애프터마켓 이렇게 세 개의 시장대로 구분이 되는데요. NXT 주문의 경우에는 미체결이 발생한 주문에 대해서 애프터마켓까지 유지를 할지 아니면 취소를 시킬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 주식 주문을 클릭하시고 더보기를 누르시고 주문 설정 누르시고 NXT 미체결 잔량 유지 설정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값은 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프리마켓 혹은 메인마켓 정규장에서 이렇게 미체결된 주문은 이게 애프터마켓까지 유지되는 점 유의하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내가 유지를 원치 않다, 그런 고객님께서는 계좌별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설정하고자 하는 계좌번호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잔량 취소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사전 필수사항에 NXT 미체결 잔량 유의사항 동의 완료 후 확인 저장을 누르시면 적용이 됩니다. 가장 많이 보는 화면 중에 하나인 현재가 중에서 호가에 대해서 설명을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대체거래소가 도입되면서 크게 달라진 부분 중에 하나가 KRX와 NXT를 합친 통합시세, KRX, NXT 시세 선택 toggle 버튼이 이렇게 생긴 점인데요. LS증권에서 제공하는 통합시세 기준이 궁금하시면 이전에 저희가 제공해드린 대체거래소 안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통합시세를 선택을 이렇게 하시면 호가별로 KRX와 NXT를 합친 잔량가 시세가 표시가 되고요. 현재가는 가장 마지막에 체결된 가격이 표시가 됩니다. 서로 호가를 비교해서 매매를 하고자 하는 고객님은 통합을 선택한 상태에서 호가창 영역에서 비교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각 거래소별로 호가 상황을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전환 toggle을 통해서 KRX와 NXT 통합된 호가 유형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보기, 현재가 설정, 통합시세 호가 잔량 보기에서 통합 선택 시 기본값을 원하는 유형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과 좌측 toggle되는 영역에서는 각각 KRX와 NXT 중간가 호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간가 K는 KRX의 중간가격, 중간가 N은 NXT의 중간가격을 나타냅니다. 추가적으로 호가창 안에서 중간가 호가를 보고 싶은 고객님은 더보기, 현재가 설정, 중간가 호가 표시를 ON으로 바꾸시면 호가창에 중간가 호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선택한 시세에 따라 중간가 정보도 달라지는데요. 통합을 선택한 경우는 KRX, NXT 중간가가 모두 표시, KRX를 선택한 경우는 KRX 중간가만 표시, NXT 시세를 선택한 경우는 NXT 중간가만 표시됩니다. 다음에는 종목 검색인데요. NXT 거래가 가능한 종목 내에서 검색을 하고 싶으시면 상단에 이렇게 보이시는 NXT 체크박스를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종목 정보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종목 상세 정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도 NXT 거래 가능 여부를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NXT 거래소는 모든 종목이 거래되는 게 아니라 3월 31일 이후부터는 약 800개 종목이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기본적으로 통합으로 선택한 경우 NXT 거래 불가능한 종목인 경우에는 KRX 시세를 제공하기 때문에 시세가 정상적으로 표시됩니다. 하지만 NXT 선택 상태에서 NXT에서 거래할 수 없는 종목을 선택하시면 NXT 시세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통합 시세로 변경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을 저희가 표시해 드립니다. 주문 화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문 화면은 호가와 주문 화면에서 거래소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상단의 호가 토글 버튼으로 거래소를 변경하는 경우 주문 영역의 거래소도 같이 변경됩니다. 반대의 경우도 이렇게 마찬가지가 될 텐데요. 주문의 거래소를 변경하는 경우 상단의 호가 토글도 동시에 거래소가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주문의 호가에서도 중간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호가의 중간가를 추가하고 싶으시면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주문 설정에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중간가 호가 표시를 ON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가와 마찬가지로 선택한 시세에 따라 중간가 정보도 이렇게 달라지는데요. 통합을 선택한 경우에는 KRX, NXT 중간가가 모두 표시되게 되고요. KRX를 선택한 경우에는 KRX 중간가만 표시됩니다. NXT 시세를 선택한 경우는 NXT 중간가만 표시됩니다. 만약 호가 영역에서 중간가를 이렇게 누르게 되시면 주문에서도 중간가로 선택되어 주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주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중간가 호가, 스톱 지정가가 새로 생겼다는 점입니다. 새로 추가된 유형이 궁금하시면 앞서 업로드한 대체거래소 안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주문화면은 주문 유형으로 스마트 KRX NXT를 제공해 드리며 우측에 콤보 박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각 거래소별로 주문 가능한 유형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문 유형의 콤보 박스를 선택하시면 유형별로 설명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확인창의 경우에는 주문 방법란이 추가돼서 주문 내고자 하는 거래소가 스마트 주문인지 KRX인지 NXT인지 다시 한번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버튼에는 착오 방지를 위하여 선택한 거래소가 표시되는데요. 체결 탭에서도 거래소 구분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합을 선택하시면 KRX, NXT 전체 체결, 미체결 내역이, KRX를 선택하면 KRX에서만 체결, 미체결된 내역이, NXT를 선택하시면 NXT에서 체결, 미체결된 내역이 각각 나오게 됩니다. 하단 그리드에서는 거래소 항목이 추가돼서 예를 들어 스마트로 주문을 냈을 경우 내가 낸 주문이 어느 거래소로 접수되었는지 확인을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중간가 호가와 스톱 지정가로 주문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간가의 경우에는 시장가와 마찬가지로 가격을 지정할 수 없는 주문입니다. 전송하고자 하는 거래소와 중간가를 선택하신 후에 매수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주문이 실행됩니다. 스마트, KRX, NXT 모두 방법은 동일합니다. 다음은 스톱 지정가 주문인데요. 스톱 지정가 주문의 경우에는 KRX 혹은 NXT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가능한 유형으로 거래소에서 조건 가격 감시 여부를 판단을 하고 주문을 실행합니다. KRX 혹은 NXT 거래소를 선택 후에 스톱 지정가를 누르시면 조건 단가 영역이 새로 생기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는데 KRX와 NXT의 차이가 있는데요. NXT의 경우에는 만약 매수 주문 시 주문 단가가 조건 단가보다 크거나 반드시 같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문 거부가 발생하게 되고요. KRX는 가격이 높거나 낮거나 상관없이 주문이 그대로 가능합니다. 차이점은 이 영상에 보이는 표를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잔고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택한 시세에 따라서 수익률과 평가손익이 표시가 되는데요. 제가 한번 통합 KRX, NXT를 한 번씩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한 거래소 시세에 따라서 수익률과 평가손익이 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매매하실 때 이 점을 유의하시고 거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NXT로 선택을 했는데 거래가 불가한 종목이 있는 경우에는 NXT의 현재가가 없기 때문에 수익률과 평가손익 표시가 불가능하므로 KRX 시세를 기준으로 제공을 합니다. 유의하실 점 하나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실시간 잔고화면은 매매의 편의를 위하여 가계산하여 제공하는 화면입니다. BEP 단가, 재비용 포함 잔고평가 등 수수료 부분은 KRX 기준으로 계산이 됩니다. 단, 당일 체결분에 대해서는 해당 거래소 수수료 기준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번에는 차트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트의 경우도 통합 KRX, NXT 선택이 가능합니다. 통합을 선택하시면 NXT 프리마켓부터 정규장은 KRX와 NXT를 합친 시세, NXT 거래소의 애프터마켓까지 시세를 이어서 차트를 표시하게 됩니다. 대체거래소가 시행된 2025년 3월 4일 이전의 데이터는 KRX 데이터를 그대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NXT가 제공되지 않는 종목은 KRX 차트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분봉의 경우도 프리마켓, 애프터마켓의 데이터를 그대로 이어서 표시를 합니다. NXT 선택 시에는 NXT 거래소에서 해당 종목의 거래가 가능한 날짜부터 데이터가 조회됩니다.
NXT 선택 시에 만약 거래가 불가한 종목을 선택한 경우는 현재가 주문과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시면 NXT 시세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통합 시세로 변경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을 표시합니다. 다음은 관심 종목입니다. 관심 종목 화면에서도 거래소를 변경해서 시세를 조회할 수 있도록 선택 버튼을 추가하였습니다. 통합, KRX, NXT 중에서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하셔서 종목 시세 확인이 가능합니다. NXT 선택 시에 만약 거래가 불가한 종목을 선택한 경우에는 현재가 주문과 마찬가지로 NXT 미제공 종목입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빈 값으로 표시가 됩니다. 통합으로 선택 시 NXT에서도 거래가 가능한 종목은 통합 시세, NXT에서 거래가 불가하여 KRX 시세로만 표시되는 종목은 K로 표시가 됩니다. 이번에는 시세 순위 화면입니다. 실시간성으로 제공하는 상위 100 화면에도 통합, KRX, NXT 중에서 시세 상위 종목을 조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합 선택 시에는 KRX와 NXT 시세를 합친 정보에서 순위 리스트를 보여드리고 NXT 선택 시에는 NXT 거래 가능 종목 내에서의 순위를 표시합니다.